가디건이랑 지금 나시랑 같이 세트로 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이거 정말 <laughs> 가디건 하나 가격도 안 되는 가격. 그만큼 요거 가지고 가시면 너무 득템이라는 점. <laughs> 탄성이 조금 있는 가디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M 사이즈로 나왔는데요. 요거 제가 한번 걸쳐보겠습니다. 저는 위에 상의 사이즈를 M에서 L로 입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핏 무드에 따라서 네, 그 각자의 그 체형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지금 문양은 이렇게 깔끔하게 지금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세로 골지랑 이런 무늬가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세련되게 연출이 가능하세요. 요거 단독으로 따로 입으셔도 되고요. 나시만 따로 입으셔도 됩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같이, 저는 조금 짧은 것도 좋아하기 때문에 <laughs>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셔도 조금 네, 예쁘게 연출이 가능하세요. 요거 그냥 가볍게 만약에 비키니나 수영복 조금 입으시는데 너무 그냥 바로 조금 노출하기 그렇다 하면 요거 입으셔도 되고요. 그만 요거는 패션 브라만 하고 조금 멋스럽게 연출을 하셔도 되고, 너무 과감한데? 하시면 하나만 이제 브라탑으로 되어 있는 seamless 나시 같은 거 요즘 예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 하나 딱 입으시고 요거 입으셔도 충분히 멋스럽게 연출이 가능하세요. 기획가가 2.9 이거 지금 꽃으로 되어 있는 브로치는 탈부착 가능하고요. 원하실 때에는 무드는 이런 식으로 묶으셔도 되고요. 이렇게 같이 찝으셔도 되고, 아니면 그냥 여기 중간에 하셔서 그냥 이런 식으로 디자인 하셔도 돼요. 하늘하늘한 스커트에 같이 매치를 하셔도 너무 예쁘게 연출이 가능하세요. 포인트 되는 스커트나 원피스 같이 매치를 하셔도 너무 예쁘게 연출이 되시거든요. 요렇게, 요런 느낌, 요런 느낌.